겨울에 떠나는 골프 온천 맛 기행, 욜로 뱅뱅과 함께 하시죠.
겨울 골프는 동남아 아니야.
일본이야.
일본이야.
겨울 골프.
좋을 줄은 알았어. 근데 그 상상 이상이었어. 그린이 또 폭신폭신한데 유리야, 유리.
그린이. 샷.
Wow, good shot.
뭐라고? 좌짝 우큰 포인트.
포인트. 좌작 우큰. 이제 음식 잘하네.
나가사키 짬뽕 맛이네.
이번 여행은 일본의 기타큐슈 지역으로 골프 여행을 갑니다. 겨울에 떠나는 규슈 지방의 골프 여행, 저희와 함께 해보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욜로뱅뱅입니다. 오랜만이죠? 여기는 기타큐슈 공항입니다. 왜 왔죠?
<laughs>
뚝뚝뚝뚝.
뚝뚝뚝뚝.
꼭꼭 골프 치러 왔습니다. 해외 전지훈련 왔죠? <laughs> 열심히 한번 3박 4일 재밌게 한번 쳐보고요. 우리 지금 렌트했어요. 렌트에서 일단 호텔로 가서 시간이 괜찮을 것 같아서 2시 tee up이니까 호텔에 짐 맡겨놓고 가서 오늘은 9홀, 내일이랑 모레는 18홀을 돌도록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겨울인데 별로 봄 같네요. 그죠?
봄 같아.
별로 이봐, 나 이거 하나 입었는데 하나도 안 추워.
따뜻해. 그러니까 지금 1월달 1월 제일 추울 텐데.
<laughs> 맞아. 역시 일본이 겨울엔 좋군요.
네.
자, 기대됩니다. 예, 이따 호텔 가서 다시 찍어볼게요.
아니야, 렌트카에서 한번, 렌트카는 맨 처음에 18,000엔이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풀 커버를 더 추가를 해가지고 3,000 몇 엔 내면은 풀 커버가 더 된대.
네.
휴차료까지 다 보상이 된대. 3,500원 추가해서.
닭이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알았어. 가봅시다.
그래서 렌터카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자, 여기 이쪽에 차 있다는 거야?
<coughs> 저쪽에 있다는 것 같은데?
공항 모습은 엄청 조그매요. 무슨 시골 기차역인 줄. 우리 차는 무엇일까요? 자, 지금 아침 9시 반 정도 됐어요. 자, 이따 볼게요. 우와, 엄청 귀여운 차인데 약간 우리나라 레이 같은 비스꾸물 불끄물이하구만. 귀엽네, 귀여워. 허허. <laughs>
짠짜잔!
귀엽구만. 귀여워.
딱 경차.
깨끗하네. 딱 경차네.
일본 경차 레이 모형.
약간 레이 만하네.
여기 보니까 기기가 있더라고.
어디?
이거나 저기 체크에 표시돼 있어.
아, 그래? 오케이. 사진으로 찍어야지. 이거 화면으로 안 나오는 것 같아.
자, 이거 우리나라 경차 같은 레이 빌렸는데 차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뚜껑 열었는데 나 정도는 막 그냥 서 있을 수 있어.
뱅뱅이 작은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딱 접으면은 거의 차박도 할 수 있어.
우와. 차박도 할 수 있겠다, 진짜.
대박. 넓은데 생각보다? 그리고 되게 높아가지고 앉아있기도 괜찮을 것 같아. 일단 한번 실어봐 봅시다. 야, 뭐 넉넉하게 실리는데?
넉넉하게 실리고도 남는다. 우리 차를 타고 머큐어 무나카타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안에 으리으리해.
아, 그래? 생각보다 좋대요. 아이, 좋아라. 여기 자동문 있는데 줄로 들어갔네. 오, 그러네.
안녕하세요. 욜로뱅뱅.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오늘도 예쁘게 입었네. 어디 가나요? <laughs>
따라란. 자, 골프복을 입고 오늘은 18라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가는 골프장 이름이 뭐라고?
뉴 UI.
뉴 UI. 여기 머큐어 무나카타에서 차로 5분 거리.
좋아, 짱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어제 오후에 9홀만 돌고 왔는데요.
어제 한번 갔다 왔나요?
좋을 줄은 알았어. 근데 그 상상 이상이었어.
아, 진짜 그렇게 좋았어?
<clears throat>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요.
뭐가 그렇게 좋았어? 네.
코스도 너무 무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어렵지도 않고 그린이 또 폭신폭신한데 유리야, 유리.
그린이 양탄자 같지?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우리의 레이 한번 타볼까요?
내이 B급 무리하네.
왜 이렇게 서리가 끼었지?
그러네.
라면도 안 먹었는데?
어머, 어쩜 이래?
<laughs>
<laughs> 자, 가볼까요? 아우, 어제보다 날씨가 더 좋구만.
그러게.
구다사이.
EPC 카드
자, 뒤에 골프백 요렇게 실리고도 남고요. 널널해서 좋아요. 자, 출발해 볼까요? 출발.
H차.
얘네들이 메르쿠라 그래, 메르쿠. 머큐어를. 그지?
일로 나가면 안 되네.
아, 그래? 아, 반대 방향이어가지고 헷갈려.
그러니까.
아, 이쪽으로 돌아야 되는지 저쪽으로 돌아야 되는지는 맨날 맨날 헷갈려.
뭐라고? 좌짝 우큰? 이게 우회전이니까?
자, 우리 그죠? 우핸들 차량에서 주의할 점에 <clears throat> 포인트.
포인트.
좌작 우큰. 자, 좌작이 무슨 뜻이냐?
좌작 우.
좌회전할 땐 작게 돌고 우회전할 때는 크게 돌아라.
아, 그렇죠.
자, 우리 이제 우회전할 거죠?
그렇죠.
우회전할 때 어떻게 돌라고요?
크게 크게.
그지, 크게 크게.
우회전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아니 이렇게 바로 붙어서 도는데 붙어서 돌면 안 돼.
그렇지. 맞아.
반대 차선으로 넓게 돌아야 돼. 여기서 차 오는 거 확인하고
자, 차 오는 거 확인하고.
차가
차 오네요. 자, 띠릿. 여기서 일본 우핸들 차량 렌트했을 때 어떻게 운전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 안 오는 거 확인.
확인했죠. 우회전은 크게 크게 이렇게 반대쪽까지 쭉 넘어가서 이게 말하자면 우리나라에서 좌회전하는 그런 스타일인 거지.
그렇지. 크게 크게. 맞아. 그렇게 해서 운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중앙선이 항상 내 오른쪽에 온다 생각해야 돼.
맞아.
그러면 안 헷갈려.
그래.
한국에서는 중앙선이 항상 왼쪽이었었는데
그치.
이렇게 가다가 차가 한 대도 없거나 그러면은 내가 맞게 가고 있나 헷갈리거든?
맞게, 그치.
그럴 때는 중앙선이 항상 내 오른쪽에 있다는 거. 그거를 유념하면 된다.
그렇죠. 생명선 조심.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렇게 중앙선 넘어갈 수 있어.
그래?
차 없으면 앞지르기도 할 수 있고 우회전도 할 수 있고 좌회전은 뭐 넘어갈 일이 없지만
이봐. 쭉 뻗은 길. 너무 좋아.
제주도 같은 느낌 들어.
맞아. 약간, 그치, 이쪽이 바닷가.
저쪽 오른쪽이 다 바닷가잖아. 그리고 내가 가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가봤네.
그러게요. 3박 4일이, 바빠, 바빠.
시간 없을 것 같다.
바닷가 못 갈 것 같아.
대신 이렇게 빗금 쳐져 있는 데는 넘어갈 수 없어.
아, 그래 또? 빗금은 또 넘어가면 안 돼?
여기 저 가운데 안전지대 같이 빗금 쳐져 있는 데 있지.
자, 가는 길에 이렇게 연습, 페어웨이로 되어 있는 연습장.
여긴 겐카이 골프클럽이라고 제일 가까운데 회원자라서 예약을 할 수가 없어.
아하, 그랬군요. 여기 씨블루라고 샌드위치 맛집이라는데.
여기 제한 50km라서 지금 50km로 달리고 있어요. 요즘 차라 그런 건지 여기 계기판에 또 제한 속도가 떠.
그러니까. 그러네.
그리고 연비는 엄청 좋은 것 같아.
좋구만.
평균 연비가 지금 20km야. 어제부터 81km 탔는데
벌써 81km나 탔어?
공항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50km 넘으니까.
그러네. 우리 저기 이따 오는 길이나 들려보자.
주류 할인마트? <laughs> 주류 할인마트.
<laughs>
맞지 뭐. 술 진짜 써있으니까.
여기 가는 길에 이렇게 술 파는 데도 주류점이 있어요.
네.
저기서 <clears throat> 뭐 사케나 이런 것 좀 사갖고 가게.
네.
자, 이따 켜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뉴 UI 골프클럽이고요. 아까 저쪽에 주차를 하고, 요 앞에 차를 대면은 백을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카트에 실어주시고, 카트가 신기한 게 여기가 엔진 카트야.
그리고 저기 카트. 그치. 그죠. <laughs>
멈추면은 엔진이 꺼지고 악셀레이터 밟으면 켜져요.
맞아요.
시동이. 깜짝 놀랐잖아. 이거 시동 어떻게 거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엔진 소리 분명히 나던데.
맞아, 맞아. 후진 안 됩니다.
후진 안 돼요. 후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자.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체크인은 예약자 이름을 종이에 영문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키가 달린 지갑 같은 것을 주는데 골프장 내의 모든 계산을 합니다. 일본어로 써있는데 눈치껏 쓰시면 됩니다. 로스트볼도 저렴하게 팔고 있으니 많이 가져오실 필요 없어요. 10개에 1100엔이니까 한 개 1000원 정도네요. 요 번호가 보이는 지갑이 키 카드입니다. 체크아웃 하실 때에는 여기서 키 카드를 터치 후에 카드 계산하시면 됩니다.
끝난 거야? 뭐야, 계산은 이따가 하는 거야? 응.
요걸로 이제 나갈 때 계산하는 락커키.
오케이. 응, 오케이. 어디 보자. 어디 한글?
이거 다 한글이잖아.
그러네.
순이, 연락.
그러네. 오.
이게 한글 되면서도 어제 안 바꿔줘가지고 우리 막 핸드폰으로 거시기 하고.
그래, 가보자. 자, 카트 타고 연습장 가보겠습니다.
좋은 게 여기 일찍 와가지고 빈스윙 연습도 하고 갈 수 있어.
어프로치랑 할 수 있어.
키 on하고 엑셀레이터 밟으면 시동이 켜집니다.
근데 또 카트는 좌핸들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laughs>
<laughs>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저기 연습장 보여요? 저기 연습장 갔다가. 네?
아, 15, 15. 저쪽 한쪽에다 세워놓고.
어휴, 어제 여기서 그린 연습하는데 어찌나 잘 안 굴러갈 것 같았는데 되게 잘 굴러가. 깜짝 놀랐어. 그치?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보면 한 오른쪽까지 한 30, 왼쪽까지 한 40 나오는 것 같더라고.
아, 뒷땅. 아, 뒷땅.
여기서 몇 미터?
오른쪽까지는 30, 왼쪽까지 40.
30? 오케이.
아, 나이스.
잘 쳤지?
벙커샷 한번 연습해봐야지. 벙커가 이렇게 있어요. 높이는 한 2m. 2m 되겠습니다. 아, 뒷땅을 너무 너무 깊게 팠다. 에이, 대가리 깠다. 네, 이곳 뉴 UI 골프장 어제 9홀 한번 쳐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경도 잘 돼 있고요. 연습 그린 빠르기도 엄청 빠르고, 저쪽에 어프로치 할 수 있는 어프로치 연습장, 그리고 벙커샷 할 수 있는 벙커샷. 이쪽이 인코스인데요. 인코스 어저께 9홀 돌아봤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은 아웃코스부터 시작해서 18홀 돕니다. 오늘 tee up 시간은 10시 20분인데, 10시 20분. 한 2시간, 빠르게 도니까 한 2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12시 반쯤 점심 먹을 것 같고, 점심 먹고 난 뒤에 인코스 다시 2시간 돌면은 1시, 3시에서 4시 사이에 끝날 것 같네요. 오늘 한번 멋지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으쌰! 깽짱롤!
<laughs> 잘 쳤는데 계속 왼쪽으로 가네? <laughs> 임팩은 계속 좋은데? 어제보다 훨씬 좋다. 예! 날씨 좋고!
짱이네요. 내 거 여기 앞에 똑바로 가 있어.
어디, 어디? 아, 잘 보이네.
여기 저기 왼쪽에 있고.
어. 내 공 보여? 안 보이는데?
아닌가?
아니야.
공 아닌가? 여기로 와서 보니까 공이 아니네, 둘 다?
어, 공 아니야. 어, 공 아니야. 여기 내 공 있다. 보인다.
아, 둘 다 보인다?
어.
하나, 둘, 세 번 쳤어요. 이번에 어프로치 붙여가지고 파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아, 나는 어차피
몇 미터일까요?
나는 여기 35m.
35m? 오케이. 35m입니까?
약간 그린 오른쪽이 높으니까 오른쪽으로 보낸다고 쳐 생각해.
그러려고. 35m.
엣지 정도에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 엣지보다 좀 전에. 왼쪽.
에이, 너무 짧게 쳤구나.
카트 갖고 올래? 나 저거 치고 걸어서 갈게.
네. 알겠습니다.
한 20m? 25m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뛰어가지고 쳐야 되는데 그냥 똑바로 가도 될 것 같고. 아, 왼쪽. 어우, 엄청 컸다, 씨. 파5인데 four on도 못했네요. 조금 늦게 시작하는 바람에 약간 뛰고 있습니다. 그린이 엄청 좋아.
이번에 넣으면은 저거. 이번에 넣으면
개판으로 쳤다, 첫판에. 오, 그린 잘 굴러. 오케이. 야, 거리감 정확했어.
더블. 더블.
더블. 난 한 쿼드러플 된 것 같아.
<laughs> 미안해. 저거 뭐야. 퍼터를 갖다 달라고 얘기하지. <clears throat> 못 들어, 뭐야. 나는 샌드 가져갈 때면 세트로 가져가, 세트. 야, 더워.
나는 그니까 더워.
더워.
<laughs> 더워. 좀 뛰어다녔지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아, 포지션. 뭔가 좀.
와, 거의 한 80m 왔다. 80m.
<laughs> 여성대.
그래도 여기도 몇 야드야? 아까 써 있었는데 350야드인가 그래.
300 얼마라고?
300야드 남았네. 자기는 에이밍을 깃대 약간 왼쪽 봐야겠다. 오른쪽이 뭐냐, 저기 드롭 뭐냐 해저드니까 왼쪽이 되게 넓거든. 좋았어요.
힘 빼고.
샷.
그쪽 넓다고 그랬지? 오케이.
페어웨이로 들어왔어.
오케이.
파5 505야드 6번 홀입니다. 와우, 엄청 널찍하네. 빵빵 치라.
어떻게 해서 여기는 약간 오른쪽? 오른쪽 보고 치면 왼쪽으로 들어올 거니까.
저렇게 화장실도 있고요. 파5인데 내리막이니까 많이 갈 거야. Wow, good shot. 왼쪽 벙커 앞에 앞쪽으로.
이병이랑 같이 치겠네.
그러게.
벙커.
벙커 들어갔다. 가자. 아, 자꾸 땡겨치네. 미치겠네.
첫날 뉴 UI 골프클럽은 7,700엔으로 저렴한데 코스도 좋았어요. 다음날 방문한 후쿠오카 국제클럽입니다. 날씨가 좋네요.
안녕하세요. 욜로뱅뱅입니다. 여기는 코쿠사이 클럽이라고, 후쿠오카 코쿠사이 클럽이라고 마지막 날 3박 4일 중에 세 번째 날입니다. 아, 여기 일본 JLPGA 대회도 주최하는 그런 데래요. 와, 어제 갔던 데 거기 UI 골프는 페어웨이가 노랬는데 여기 봐봐. 녹색이죠? 녹색 녹색. 페어웨이 녹색 녹색이라 너무 좋아요. 뱅뱅 안녕. 지금 저희 가서 짐을 챙기고 있고요. 여기 연습장, 드라이빙 연습장도 저기 드라이빙 레인지도 써있고, 여기 38홀이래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코스인지 이따가 봐야지 알겠고, 체크인하고 오늘 10시 27분 tee up인데 지금 시간 한 40분 50분 남아서 저기서 퍼팅 연습 좀 하다가 라운딩 즐겨보도록 합니다. 오늘 뱅뱅이랑 욜로랑 시합하기로 했어요. 내기를 어떤 내기를 하기로 했냐면 한국에서 집에 갈 때 운전하기 내기입니다. 참고로 뱅뱅이 너무 잘 쳐가지고 제가 세타 핸디 받기로 했어요. 아씨, 열타 핸디 받아야 되는데.
열타면 말이 돼?
<laughs>
스코어는 열타 차이 나긴 했지만.
아, 여기 파릇파릇해서 너무 좋네요. 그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이따가 한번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후쿠오카 국제 CC에 왔습니다. 야, 여기는 어제보다 훨씬 좋네요. 여기 좀 비싼 데거든. 11,000엔에 카트 진입까지 해서 1,100엔, 거의 12,000엔이죠.
비켜주세요. 연습 스윙 좀
자, 카트에 저렇게 빨간 깃발을 꽂으면은 페어웨이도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지금 앞팀이 200m, 200야드 앞에 있네. 쳐도 됩니다요. 아니, 근데 왜 저기 빨간불이 넘어온 건가?
할게요.
잠깐만요. 다 사정이 있겠죠.
오른쪽 갔습니다.
네. Good shot. 오, 멀리 멀리 갔습니다.
잘 쳤어.
좀 약간
2번 홀입니다.
2번 홀.
날씨 너무 좋아요. 그지?
아니, 지금 1월 달인데 지금
5월달 같아. 여기는 5월달 같아.
그러니까
겨울 골프는 동남아 아니야.
일본이야.
일본이야.
겨울 골프 일본 동남아 가면은 줄 열라서 있는다.
진짜. 맞아. 더워. 그리고 가봤잖아.
여기도 지금
너무 좋아 지금. 춥지도 덥지도 않아.
그러니까. 자, 오르막 1번 홀은 열라 오르막이었는데 2번 홀은 다시 내리막이네요. 다들 사정이 있나봐. 저기 또 넘어가시네, 옆으로.
그러니까. 아까도 저기 넘어갔는데 또 저기 쳤나 보네.
밀렸구만. <laughs>
슬라이스 나나 보다. 초보라. 원래 슬라이스 나고 훅 나고 <laughs> 그 다음에 정타 나는 거잖아.
그렇지.
아, 그림 같다. 바람도 없네.
이건 뭔가요?
짬뽕이야. 스파이시하다는데 한번 먹어볼까? 스파이시한가? 아, 근데 맛있어.
느끼데스?
아니, 안 느끼해.
느끼데스?
맛있어. 먹어봐. 일단 먹어봐.
너무 먼데?
맛있지? 이 집 음식 잘하네.
나가사키 짬뽕 맛이네.
나가사키 짬뽕.
이거 왜 숟가락을 안 주는 거야?
숟가락 없어? 고추기름 좀 먹다가 넣어야겠다. 걔는 뭐야? 생선 탕수육?
얘는 약간 누룽지탕 같은 맛이야.
아, 그래?
소스가.
와, 야채도 되게 많이 들고 해산물도 잘 들었어. 여기 나가사키 짬뽕 맞네.
맛있어. 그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고 후반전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한타 차? 전반전? 저희가 한타 이기고 있지?
자, 11번 홀 파5인데요. 여기 저는 500야드 가까이 됐었고 레이디는 조금 짧네. 엄청난 내리막에서 시원시원하게 티샷을 날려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페어웨이 왼쪽에 떨어졌고, 우리 욜로님은 아마 한가운데로 한 200만 보네.
그러니까. 한다.
Good shot. 같은 데로 가는데요. 나무 뒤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응, 그런 것 같아.
확실히 훅바람 영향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오른쪽.
저기 위에서 티샷 해가지고 저 나무 숲으로 들어가고요.
<laughs>
세컨이 다시 여기 앞에 와서 이제 한 핀까지 130 정도, 아 110, 110. 거리를 110인데 높이가 한 20은 되는 것 같으니까 130 정도 남은 것 같네요. 저 빨간 아저씨는 저기서 몇 번을 치는겨. 아예 그냥 저기서 자리를 잡았네 그냥. <laughs>
아까 130 남은 것 같지? 4번 차.
저는 저 언덕 못 가서 벙커에 빠진 것 같은데.
벙커 빠졌어.
카트가 야마하 거더라고. 일본 카트는 신기하게 다 이게 엔진 카트야. 자, 이렇게 셀프 페어웨이 들어가는 차들은 셀프로 그린 뭐냐 페어웨이 보수도 하고 다녀야 돼요. 원래는 그래요. 여긴 보니까 잔디가 틀려, 그지? 다 누워있잖아 잔디가.
맞아.
그래서 공이 땅에 더 훨씬 붙어 있어.
맞아.
조금만 뒷땅이 맞으면은 땅 파면서 안 날라가.
뒷땅 맞으면 완전 그냥 맞아.
근데 어제 거기는 양잔디라서 공이 거의 떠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공에 모래도 안 묻고,
맞아. 얘는 지금 진흙이고 흙이고 엄청 묻어.
그런 부분이 있다.
맞다.
자, 우리 뒷팀은 열나 잘 쳐가지고 <laughs> 바짝바짝 따라옵니다 항상. 앞팀은 근데 조금 느려요.
많이 느려. 머리 올리러 온 것 같아.
후쿠오카 국제클럽은 JLPGA가 열리는 36홀 구장인데요. 12,000엔 정도면 2인 그린피와 페어웨이 진입 가능한 카트,
나는 한 번, 두 번 쳐가지고 여기 간 거지 지금? 그렇지? 요번에
나도 두 번 쳤어.
그리고 맛있는 점심까지 포함되어 예약은 자란넷이나 라쿠텐 고라에서 무료로 가능합니다.